이데일리 김재은 기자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4일 윤석열 검찰총장 사퇴에 대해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깝고 통탄을 금치 못한다며 총장의 사퇴에도 이 정권이 폭주를 멈추지 않는다면 이제 온 국민이 나서서 불의와 싸울 때라. 안 대표는 이날 오후 입장문을 통해 저는 윤 총장이 끝까지 검찰에 남아 싸워주기를 바랐지만 이번 윤 총장의 결정은 정권의 부당함을 직접 국민을 상대로 호소하려는 것으로 이해한다. 그는 끝없는 정치 공세와 노골적인 찍어내기에도 불구하고 의연하게 직무를 수행했던 윤 총장이 직을 버리면서까지 지키려고 했던 것이 무엇인지 국민들은 똑똑히 알고 계신다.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려는 검찰을 압살하는 권력의 마수는 이미 우리 턱 밑까지 뻗쳐왔다고 했다. 안 대표는 특히 만일 국민적 우려와 윤 총장의 사퇴에도 불구하고 검찰 수사권이 폐지된다면 대한민국에서 권력자의 범죄를 제대로 수사할 수 있는 곳은 그 어디에도 없을 것이다. 경찰과 공수처는 의지가 없고 검찰은 권한이 없고 중수청은 능력도 경험도 없기 때문이라며 이제 헌법정신과 법치, 국민상식은 헌신짝처럼 내버려지고 온갖 불의와 부패, 거짓과 기만, 반칙과 특권이 이 사회를 지배하게 될 것이라고. 안 대표는 윤 총장 사퇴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이 답해야 한다며 살아있는 권력에도 엄정하게 대해달라는 대통령의 당부를 철석같이 믿고 실행하다가 이 지경에 이른 것 아닌가. 도대체 이 나라를 어디로 몰고 가려는 건가. 무엇이 두렵고 무엇을 감추기 위해 검찰을 압살하고 사이비 수사기관만 만들려는 건가라고 반문했다. 안 대표는 서울시장 보궐선거 후보로 출마한 만큼 4월 7일 보궐선거의 야권 승리는 광범위한 국민행동의 기폭제가 될 것이다. 그리고 이렇게 모아진 국민 역량은 내년 정권 교체의 원동력이 될 것으로 확신한다고 했다. 이어 상식과 정의를 위해 치열하게 싸워온 윤 총장, 그동안 수고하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라며 헌법 정신과 법치주의를 지키려는 윤 총장님의 앞날을 국민과 함께 응원하겠다고 했다.